네, 저희 랭보 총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우선 이게 힘든 시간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총 막공에 이제 무대 인사 소감을 한 번씩 들어봐야 하는데요.
예. 아, 김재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배우를 하면서 힘든 시간도 많고 외로울 때도 많고 지칠 때도 많은데 그럴 때
내게 기대 지치고 힘들.
관객분들께서 뭐 공연을 보고 힘을 얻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 저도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또 힘을 내서 공연을 할 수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랭보는 오늘은 끝이지만 저는 계속 존재하니까요. 예, 계속 힘을 주십시오. 다른 공연도 오셔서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랭보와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들라에 예, <laughs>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하고요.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네, 행복하십시오.
네, 랭보 역할의 박준휘입니다. 네, 랭보 연습을 하면서 정말 어려운 점도 많았고 진짜 해결을 되지 못한 부분들도 많았었지만 그 연습을 통해서 공연까지 올라오면서 그리고 지금 마지막 공연까지 계속 연구를 하면서 공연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가 관객분들께 만족스러운 결과였으면 좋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행복하게 랭보를 잘 공연했고 랭보로서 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늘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저희 랭보 공연을 배우들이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보이지 않는 저희 원캐분들, 스태프분들이 항상 계셔주셔서 무사히 공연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랭보가 처음에 얘기하죠. 진실을 찾기 위해선 그 속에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베를렌느랑 들라에도 진실을 찾기 위해서 랭보 곡성에선 아프리카지만 우리 모두 지금 진실을 찾으려고 투쟁하고 있잖아요. 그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얼른 진실을 찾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모두 힘내시기를 저 또한 모두가 같이 진실을 찾아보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엄청난 멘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들 기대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딜라에 역할의 신은호입니다. 우선 이렇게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라이브 대표님, 더블K 대표님, 제작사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이번 랭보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정말 잘하고 싶었어요. 잘해야 되는 거지만 그 어느 때보다 정말 정말 잘 해내고 싶었습니다. 같이 공연하는 형들이 너무나 잘 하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너무 특별해 보이고 빛이 나 보이더라고요. 저는 되게 평범하게 느껴지고 그래서 잘해야 된다는 생각만이 이렇게 지배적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조금 독이 되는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공연을 하면서 딜라에를 연기하면서 많은 것을 좀 느끼고 배운 것 같은데요. 딜라에게 느낀 것을 말씀드리자면 일상의 평범한 그 순간순간을 잘 살아내고 있는 우리는 모두 특별하다. 그 존재 자체만으로 소중하고 특별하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포토타임인가요?
포토타임.
아, 인사해.
<laughs> 저희 그럼 포토타임 한번 가지고 인사할까요? 그러면 저희 왼쪽부터 1층 왼쪽. 자, 세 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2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지금까지 랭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